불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우리 부처님의 생애를 한번 탄생에서부터 열반까지 8파트로 나누어서 말씀하시는데, 이것을 이제 전통적으로는 팔상성도라고 그래가지고 우리 벽화도 많이 그려져 있습니다. 탱화도 많이 나와 있고, 그래서 오늘은 부처님의 팔상성도를 가지고 하나씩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불교에서 말하고 있는 4대 명절이 있는데, 첫째는 부처님께서 탄생하신 4월 초파일, 그리고 출가하신 2월 8일, 그리고 부처님 성도일 12월 8일, 그리고 열반제일 2월 15일을 불교 4대 명절로 우리가 삼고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부처님 온 생애를 8파트로 나누어서 상세하게 부처님이 어디에서 오셔서 교화하시다가 열반에 드셨나 하는 것을 이렇게 상세하게 경전에도 나타나 있습니다. 제일 먼저 도솔 내의상, 부처님은 도솔천에서 강림하셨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생을 십바라밀을 완성하시고 도솔천 모든 것이 만족된다고 하는 지족천에서 수행을 하시다가 성불하실 때가 가까워지니까 하늘에 있는 범천이 부처님께 중생교화할 시간이 됐다 하는 간청의 내용이 있습니다. 호명보살이여, 세상의 모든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 부처님이 되어주십시오. 보살은 천신들의 청을 받아들이시고 인도 정반왕과 마야왕비의 태자로 태어나기를 결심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야왕비의 꿈에 상스러운 6개의 상아를 가진 흰 코끼리가 천상으로부터 내려와서 마야부인의 옆구리에 들어오는 태몽을 꾸시고 임신을 하게 되신 것입니다. 보살은 천상의 모든 행복과 영화를 버리고 또 보살의 지위까지 다 내려놓으시고 온갖 고통을 참고 견뎌야 하는 사바세계의 우리가 중생과 똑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것은 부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것은 큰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으로 오셔서 세상의 모든 번뇌를 다 끊으시고 또 오장애를 극복하시고 위대한 깨달음을 이루어서 부처가 된다는 것을 선수 보여주시는 그런 위대한 모범적인 행을 우리에게 보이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놔두셨다, 이렇게 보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서는 비람 강생상이다. 룸비니 동산에 탄생하셨다. 본래 범어에 보면은, 원본에 보면은 룸비니, 그 다음에 람비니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것을 소리 나는 대로 옮기다 보니까 본래는 람비니 강산, 람비 강생상 하든지 룸비 강생상 해야 되는데 아마 옮기는 과정에서 조금 이렇게 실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람비 강생상, 룸비 강생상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이렇게 이제 룸비니 동산에 태어나시게 되는 건데, 이제 잉태하셔가지고 이제 해산달이 다가오니까 인도에서는 그 전통적으로 해산을 친정집에 가서 낳아야 되는 것인 것 같습니다. 마야왕비가 친정으로 가는 도중에 그 룸비니 동사에 이제 이르러 가지고 잠깐 휴식을 취하는 사이에 이제 산기가 이제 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무수나무 아래서 지금 왕자를 순산하셨는데, 그때에 경전에 보면 하늘에 수많은 천상의 음악이 울리고 꽃비가 내리고 말이죠. 이름 모를 향기가 진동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늘에서는 9마리 용이 물을 품어가지고 왕자를 목욕시켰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이 전설인 것 같은데 사실 지금 우리 남방에 가서 보면은 그 왕자가 태어났을 적에 실제적으로 이렇게 용의 형상을 만든 그런 그 나무통에다 물을 부어가 향탕수를 부어서 이 목욕을 시켰다는 것입니다. 또 베트남에 가보니까 사원에도 그 영아 수레를 주는데, 수계를 주는데 그렇게 용이 만들어진 형상에다가 향탕수를 부어서 영아 수계를 주는 그런 모습을 보고 경전의 근간 참 좋은 하나의 참 수계의식이다, 이렇게 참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태자가 탄생하시고 나서 7걸음씩을 사방으로 걸으셨다. 그러면서 이제 탄생계가 천상천하 유아독존 삼계개고 아담한지, 하늘 아래와 하늘 위와 하늘 아래에서 내가 가장 존귀하다.
모든 삼계의 중생들이 고통 속에 빠져 있으니 내가 그들을 모두 구원할 것이다. 이렇게 탄생계를 부처님께서 읊었다는 것입니다. 동자가. 그러면 우리가 보면은 하나의 인간 싯다르타라고 하는 왕자가 탄생했을 적에 이런 그 탄생계라고 하는 것은 당신은 도솔천에서 있었던 보살이 인간의 모습으로 화현하면서 그냥 인간 세상에 온 것이 아니라 부처가 되어서 모든 중생의 고통을 건지고자 하는 구원자로서 오셨다고 하는 크나큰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지고 있다는 걸 우리는 여기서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태자가 탄생하니까 그 인도 전통에도 우리도 그러지만 100일이 되면은 명명식을 합니다. 이름을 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훌륭한 그 성자들이 와서 미래를 이렇게 좀 점치고 이러는 것이죠. 그때 아시타 선인이 와서 우리 왕자를 보니까 상이 두 가지 가능하다는 것이죠. 첫째는 전륜성왕이 돼가지고 모든 나라를 다 통치하는 훌륭한 그러한 덕 있는 대왕이 되거나, 또 두 번째로서는 붓다가 되어 부처님이 되어서 삼계의 모든 중생을 다 구제할 수 있는 그런 무상정등 정각자가 되겠다. 이렇게 두 가지 예언을 했습니다. 정반왕 입장에서는 정말로 그 전령성왕이 돼가지고 훌륭한 왕이 되기를 원하는데 또 한편으로 붓다가 되어가지고 모든 중생을 건진다고 하니까 당신 입장에서는 전령성왕이 되는 것을 더 간절히 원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궁중에서 호화스럽게 잘 이렇게 이제 성장해가지고 12살 때가 이제 되어가지고 춘경제에 나가서 부왕과 함께 모든 사람이 이제 그 농사 짓는 것을 축제로 한 그런 아마 행사가 있었던가 봅니다. 거기에 나가서 부왕이 이제 관료들하고 대신들하고 이제 먼저 황금 보석이 된 그런 거 보습을 가지고 쟁기를 갈고 말이죠. 나머지 이제 그 뒤로는 농부들이 이제 일반 쟁기를 가지고 가르니까 거기에 이제 많은 벌레들이 이렇게 이제 잘려서 나오게 되면은 또 새들이 쪼아 먹고 말이죠. 그 새들을 다시 매가 채가는 걸 보고 그 어린 그 싯다르타 마음에는 깊은 어떤 상처처럼 이렇게 왔던 것 같아요. 이러한 그 싯다르타의 마음의 그런 정서는 그 싯다르타 왕자가 태어나자마자 일주일 만에 어머니 마야 왕비가 돌아가신 그런 어떤 슬픔을 마음에 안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그 생명을 앗아가는 걸 보고 마음에 약간 그런 상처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그때 당시에 그 농부들이 너무나 야이고 그리고 땀을 흘리고 목마름 속에서 쟁기질을 하는 거 보고 자기는 너무나 호화스럽게 궁중에서 사는 것이죠. 잘 먹고 잘 입고 그런 걸 보며 또 약육강식이라든가 또 더 나아가서는 인간들의 어떤 불평등한 그런 사회의 모습을 보고 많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 사유에 잠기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청정제의 그 장소에서 나와가지고 숲속으로 들어가 고요하게 사유하는 그런 그 선정을 닦는 그런 시간을 가졌다는 것이죠. 그런데 전생에 이미 닦았던 보살의 수행력 때문에 짧은 시간 내에 너무나 고요하고 평화롭고 명정하게 깨어있는 제 일선정의 선정의 경지를 경험했다고 경전에 말하고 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왕궁에 돌아와서 이제 보고를 받으니까 왕자가 그 시간에 숲속에서 고요히 앉아가지고 선정삼매에 들었다는 걸 듣고 한편으로 많이 걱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아시타 스님의 말대로 우리 싯다르타가 전령성왕이 되는 것보다는 외려 앞으로 성장해가지고 깨달음을 향하는 어떤 수행자가 될 가능성이 더 많지 않을까, 이런 마음에 많은 청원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그 고뇌하는 싯다르타의 태자의 모습을 우리 한국과 일본에 보면 국보로 정해져 있는 사유상인데, 이 반가사유상 우리가 하는 거죠. 반가사유상이 다른 게 아니라 중생의 번뇌와 고통의 해결 방법을 찾는 고뇌하는 싯다르타자의 그 모습을 재현한 것이다. 이런 것들을 지금 말하고 굉장히 참 의미 있는 그런 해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싯다르타의 그런 그 고뇌하는 모습은 우리가 불상에 잘 안 나타나 있는데, 이 반가사유상이 그런 젊은 날에 싯다르타의 그런 사유하는 고뇌하는 모습을 불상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 반가사유상이다. 우리가 지금 알면 좀 도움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서는 사문유관상이다. 이렇게 고뇌하면서 성장했는데 그때 정반왕이 그걸 알고 야수다라고 하는 그 이웃나라에 있는 공주와 결혼을 시켜가지고 정말 행복한 그런 궁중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모든 조건을 다 만들어줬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성장을 해가지고 29살 적에, 9살이 되었을 적에 좀 밖에 세상 구경 좀 하고 싶다. 이렇게 이제 유람을 하고 싶다고 이제 왕께 청을 드리니까 한번 세상을 한번 나가보라고 이렇게 좀 허락을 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나간 문이 동문을 나갔다는 것입니다. 왕궁에서는 너무나 화려하고 정말 풍요로운 생활을 하다가 또 노인도 별로 볼 수 없던 거죠. 왕궁에서는. 그러다가 동문에 나가니까 너무나 허약한 노인을 본 것이죠. 정말 머리가 희고 이는 다 빠지고 얼굴에 주름살이 지고 눈도 어둡고 말이죠. 눈물과 콧물이 흐르고 등은 굽고 사지를 떠는 노인을 보고 상당히 많은 그 싯다르타는 충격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궁중에 돌아왔을 때 그 보고를 받고 왕이 앞으로 태자가 보이는 그 사대문 안에 노인을 없도록 해라, 이런 명을 했다는 것들이 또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로서는 남문을 나갔는데 남문을 나가서는 병자를 만나다 했습니다. 병자를 만나서 몸이 파리하고 배가 크게 부어오르고 말이죠. 몸색은 갈색이 돼 있고 말이죠. 기침과 구역질하고 눈, 귀, 코가 다 기능이 둔해져 가지고 신음하고 또 숨을 몰아쉬는 그런 것들을 보고, 아, 사람이 저렇게 늙게 되면은 모두가 다 병을 얻는가 보다. 이런 또 깊은 시름을 안고 궁중으로 돌아왔다. 세 번째로서는 서문에 나가서는 죽은 자를 만났다는 것이죠. 죽은 행렬을 보니까는 젊은 사람이 죽었는데 상여 행렬이 나오면 부모들이 막 울고 나가고 슬퍼하는 걸 보고 너무나 죽음을 처음 봤으니까 말이죠. 충격이 굉장히 컸다는 것입니다. 돌아와서는 태자가 인간이라는 것은 늙고 병들고 죽음을 면할 수 없는 이런 존재인가 보다 하면서 굉장히 또한 탄식과 어떤 깊은 시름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북문에 나가서 북쪽으로 나가서는 수행자를 만났다 했습니다. 싯다르타가 북문에 나가서 걸어가는 도중에 저 멀리서 덜한 법복을 입고 바르대를 들은 어떤 출가 사문이는 너무나 그 위의가 참 위엄스럽고 참 점잖하고 말이죠. 고요하고 평화로운 모습이 너무나 존경스러운 겁니다. 태자가 그 앞에 나가서 합장하라고, 당신은 뭘 하는 사람입니까? 저는 출가 사문 수행자로서 처자관속을 버리고 나와서 생사윤회를 벗어나고자 하는 이런 수행을 하는 수행자인 것입니다. 저는 이런 계율을 지키고 선정을 하고 불사의 경지를 구하는 출가 수행자인 것입니다. 이런 말을 듣고 출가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너무나 간절히 싯다르타의 마음에 떠올랐다는 것이죠. 그래서 싯다르타가 이제 출가하기를 간절히 마음을 세우고 성을 하고 출가하셨다는 것이 네 번째 유성 출가상이다.
그래서 출가를 결심하고 이제 부왕한테 이제 출가를 결심을 말씀드리니까 부왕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싯달태자의 그 결심이 확고한 걸 알고 말릴 수가 없겠구나. 그리고 그러면 후사를 잇는 왕자를 낳고 나서 출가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는 다시 그 왕자를 낳는 것이 누구냐면 라훌라를 낳은 것입니다. 라훌라를 낳고 나서 새벽에 카필라성 왕벽을 넘어서 저 멀리 찬다카 마바고만 가서는 강가에 가서 자기 이제 왕의 그 화려한 왕자의 옷을 다 찬다카에 주고 장신구도 다 주고 말이죠. 자기는 자기 스스로 머리칼을 자르고 말이죠. 지나가는 사냥꾼의 그 허름한 옷을 바꿔 입고 수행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부처님의 출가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의미하느냐? 그래서 부처님의 출가를 뭐라고 하냐면은 크나큰 포기나 크나큰 반기인 것이다. 모든 크나큰 모든 놓아버린 것이다. 그럼 무엇을 놓아버렸느냐? 오욕락을 놓아버렸다. 재물에 대한 욕망과 이성에 대한 욕망, 명예에 대한 욕망, 그리고 오래 살고 싶은 욕망과 풍요로운 삶을 살고 싶은 욕망을 다 버렸다는 것이죠. 우리 중생의 삶은 이 오욕락을 얻고자 하는 것이 행복인 줄 알고 일생을 거기에 다 우리는 경주하고 있습니다. 돈 많이 벌고 출세하고 좋은 이성을 배우자를 찾고 말이죠. 잘 먹고 잘 살고 장수하고 이것이 정말로 행복인 것처럼 우리는 그것을 얻기 위해서 일생을 다 하는데 부처님은 이것이 부질없음을 너무나 통철하게 깨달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과감하게 놓아버리셨기 때문에 크나큰 놓아버린 것이다. 우리가 진실로 출가자 싯다르타를 존경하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매달리고 갈구한 그러한 다섯 가지 욕락을 과감하게 버렸다는 것 자체가 대단히 참 훌륭한 결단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그런 결단이 무엇을 위한 결단인 것이냐? 당신만이 생로병사에서 헤매는 게 아니라 당신이 보니까 모든 중생이 다 생로병사 우비곤에서 면하지 못하네. 내가 생로병사를 초월할 수 있는 그러한 훌륭한 깨달음의 길을 감으로써 나와 더불어 모든 중생이 그러한 위대한 지구의 행복의 열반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내가 과감하게 사랑이라고 하는 어떤 처자권속이라는 그런 어떤 오욕락의 울타리를 벗어나가지고 모든 중생을 구제할 수 있는 깨달음의 바다로 나가야 되겠다. 이런 과감한 시도가 출가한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출가와 가출은 다른 것입니다. 가출은 고통이 싫어서 편하고 즐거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즐거움을 구하러 간 것이 또 만족스럽지 못하고 또 불편하면 또 그 만족스럽다 찾아간 것을 또 버리고 또 본래 자리에 오는 것이 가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출은 좋고 나쁨의 사이를 계속 반복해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출은 우리가 생로병사의 길을 면할 수 없는, 윤회를 면할 수 없는 그런 처지인 것이죠. 그러나 출가라고 하는 것은 오욕락을 버리고 좋고 나쁨을 벗어나서 영원히 생과 사, 생은 좋고 사는 싫은데 생과 사를 초월한, 벗어난 그런 완전한 지고의 행복인 열반을 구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출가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 출가가 있는데 하나는 유형적인 출가가 있다. 모양이 있는 출가. 우리가 스님네가 출가해가지고 삭발을 하고 가사장산 법복을 입는 것은 유형적인 출가예요. 모양이 있는 출가인 것이다. 무형출가란 심출가, 마음의 출가는 뭐냐? 마음으로부터 모든 감각적인 욕망과 오욕락을 버리고 지고의 행복인 열반을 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마음의 출가고 때문에 그것이 무형의 출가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부처님의 탄생부터 출가까지를 한번 본다면 인생의 문제를 부처님은 모든 왕궁의 쾌락을 버리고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가를 고뇌하는 가운데 행복과 불행이 완전히 초월한 지고의 열반 깨달음을 구해서 과감하게 오욕락을 버리시고 또 사랑하는 모든 처자권속을 버리시고 고통의 바닷속으로 뛰어드는 싯다르타의 거룩한 출가의 삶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의 출가하신 날을 이렇게 기리고 또 그날 우리가 일주일 정도 우리가 참회정진을 한다든가 또 용맹정진을 하는 그런 사찰도 있습니다. 우리 절도 일주일 동안 참회정진을 하고 또 수행을 하는 프로그램을 지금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부처님의 출가제를 맞이해서 우리는 과연 순간순간적으로 출가하는 마음, 불교에서는 해탈이 두 가지, 마음의 출가, 마음의 해탈을 구하는 그런 수행을 닦아간다고 하면 우리가 비록 세속에도 출가하지 못한 재가불자로 있다 하더라도 마음의 번뇌를 좀 내려놓고 잠재우는 것 자체가 임시출가, 참지출가라고 하는 그런 거룩한 삶의 하루의 삶이 되지 않겠나.
남방 미얀마에서는 그래서 임시 출가라고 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재가에 살더라도 세속의 삶을 좀 접어 내가 번뇌에 너무 찌들고 힘들어서 그럴 적에는 임시 출가의 그런 기간을 정해가지고 절에 와서 수행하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고 마음의 평화를 얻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임시 출가 제도가 있습니다. 우리 재가불자님들도 우리 부처님 출가제일을 기해서 잠시 동안 절에 가서 좀 수행도 하시고 또 참회도 하시고 또 자기를 돌아보는 수행을 통해 명상 수행을 통해서 자기를 좀 영적으로 성숙시키는 그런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출가제일의 어떤 깊은 의미를 한번 다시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